안녕하십니까. 에프에프캠핑카에 근무하고 있는 중고사업부 유이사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중고차가 상당히 많이 입고되어서 여러분들한테 종합적으로 간단하게 가격하고 차 상태 알려드릴 테니까요. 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일오이이 이칠구칠 전화하시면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안내를 드릴 것이고요. 어, 에프에프 리셀러 유튜브 채널에도 한 대 한 대 제가 상세하게 리뷰를 올렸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오늘 날짜로 입고되어 있는 전차종을 간단하게 설명드린 차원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언제든지 문의사항이 있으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은요, 오늘, 오늘부로 또 이백만 원이 하락이 된, 어, 얼마 전까지 팔천이백에 위탁 판매되다가 오늘부터 팔천만 원으로 가격이 다운된 모델이면서 육사공 플러스 모델인데요. 플러스 모델이 조금 귀한 모델이죠. 시그니처나 일반 모델들은, 어, 위탁 물건이 조금 들어오는데 플러스 모델은 상당히 귀한 모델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상태가 상당히 양호한 상태고 기본적으로 옵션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미니 세탁기가 있기 때문에, 어, 애기 옷이나 빨래감이 많은 가정에서는 조금 더 필요한 차종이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삼월식이면서 육사공 플러스 모델 팔천만 원의 위탁 가격이 맡겨져 있습니다. 두 번째 차종은요, 제일모빌에서 나오는 스타렉스 이 세븐 모델인데요. 이 세븐 모델의 장점이 사륜, 상시 사륜이 되기 때문에 어떤 지형에서든 간에 와일드하게 캠핑 생활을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오천팔백만 원, 그리고 어, 키로수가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 상태고요. 연식은, 어, 이천십팔 년 식이면서 차량 상태가 상당히 양호하다. 외관, 외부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차종은요, 어, 제일모빌에서 출시되었는 아우러스 나인 이, 어, 세이프 모델이죠. 어, 그 모델이 지금 현재 오천팔백만 원의 위탁이 맡겨져 있고요. 지금 이천 년 칠월식이면서 키로수가 만 육천팔백 킬로미터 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태가 매우 양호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 차종은요, 육사공 시그니처 모델인데요. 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식이면서 키로수가 이놈도 한 만 오천구백 킬로미터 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저희들한테 위탁 가격이 칠천오백만 원으로 책정이 돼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적인 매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차종은요, 이베코에서 출시되었는 씨브이 칠구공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 차종도 현재 저 삼만 천 킬로미터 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 그리고 원래 이천이십사 년 이월식이기 때문에 거의 새 차라고 보시면 돼요. 안에 내부나 외부가 상당히 깨끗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시면 상당히 또 만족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고, 위탁 가격은 일억 이천오백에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또 전화가 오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섯 번째 차종은요, 어, 육사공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이 차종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식이면서 키로수가 구천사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 상태고요. 어, 위탁 맡겨진 금액은 팔천백만 원. 그러면서 이 차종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내부 외부 깨끗하게 또 관리되어 왔다. 한 번 더 자신 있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에프에프 캠핑카에서 구입하시면 두 가지 좋은 점이 있죠. 하나는 성능 점검표를 드리면서 한 달 또는 이천 킬로미터 내외에서 자동차의 중대 부품에 대해서 이상이 생겼을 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두 번째는 저희들 중고 캠핑카를 에프에프에서 구입하신다면 삼 개월 보증을 또 해드리기 때문에, 물론 이제 소모품은 제외하고 삼 개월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중고차를 구-, 구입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아, 이거 중고차 구입해서 고장나면 어떡해 라고 그런 부분이 조금 불안한 상황인데, 저희들이 성능 점검표를 발급을 하고 두 번째 삼 개월 보증까지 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입하시면 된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차종은요, 아시엘 어, 칠구공 에스 모델인데요. 이 차종도 한, 어, 키로수가 얼마 안 돼요. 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 상태고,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식이면서, 어, 모든 풀옵션이 장착이 된, 그리고 위탁 가격이 구천오백으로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백호 앞전 차량도 매력, 상당히 매력이 있는 차종이지만 이 차종도 매력이 있는 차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백호 보러 오시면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 차종을 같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차종인데요. 어, 루미, 육사공 루미. 루미가 그 당시에 출시했을 때 상당히 인기가 많았죠. 어, 메인 침대를 밖으로 끄집어내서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고, 그 확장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어, 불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확장을 안 한 상태에서, 어, 밑에 소파까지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공간 자체가 상당히, 어, 좋았는데, 모든 그 전기장치나 가구나 이런 상태가 최신 거다, 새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적인 부분은 팔천삼백에 위탁에 맡겨져 있고, 그리고 키로수가 삼천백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뭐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루미에 대한 관심도가 좀 있는 분들은 아마 이 차종을 보면 상당히 또 만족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홉 번째 차종은요, 벨라 육삼공 알 모델인데요. 이천십구 년도의 모델이면서 키로수는 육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 상태고요. 위탁 가격은 오천삼백만 원 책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요 차종 같은 경우에는 어, 출고 시에 삼중 하부 보강이 기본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전 운행에 있어서 조금 더 편리한 부분이 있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 차종은요, 어, 입문용 차종입니다. 시티밴 한번 캠핑카에 대해서 입문을 하고 그리고 경험치를 쌓아서 정말 내가 캠핑카를 사야 되겠다 싶으면 일 톤 배이런 쪽으로 넘어가면 되는데, 입문용으로 경험 삼아 여러분들이 구입하셔서 부담 없이 구입하셔서 어, 한 몇 개월, 일 년 또는 이 년, 뭐 삼 년도 가능하겠죠. 그렇게 해서 경험 삼아 사용을 할 수 있는 캠핑카라고 보시면 되고요. 꼭 입문용이 아니라 차박이나 간단하게 여행을 떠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또 편리하고 유용한, 어, 차종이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가격은 부담이 안 돼요. 삼천구백만 원 위탁에 맡겨져 있기 때문에, 어, 현금이든 할부든, 어, 편하신 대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종은요, 코치맨이죠. 오라이언 이공십이 모델인데요. 어, 요놈도 이천이십일 년식이면서 각, 어, 주행거리가 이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가격은 일억 이천오백에서 천만 원이 다운된 일억 천오백으로 위탁 가격이 새로 책정이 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시는 분들한테, 관심 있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또 가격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또 괜찮은 아이, 어, 중고 캠핑카라고 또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내부 외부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왔기 때문에 아마 만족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모델인데요. 어, 엘리코 칠팔공 에스 모델입니다. 이놈의 가격은 위탁 가격이 일억 천구백에 위탁이 맡겨져 있고요. 어, 주행거리는 얼마 안 돼요. 오천사백 킬로미터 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상태고, 그리고 연식이, 어, 이천이십일 년식이기 때문에 상당히 키로수 보면 알 수 있듯이 운행을 많이 하지 않은, 그리고 내 외부가 상당히 또 깨끗하다, 큰 데미지 없다, 컨디션이 상당히 좋다, 그리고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들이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중고 캠핑카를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들 에프에프캠핑카 리셀러 채널을 보시면은 조금 더 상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관심 있는 차종이 있으면 일오이이 이칠구칠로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어, 한 번 더 상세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